안녕하세요. 젬스톤티비입니다. 오늘은 팔월에서 구월까지 예정된 수도권 공공분양 아파트입니다. 첫 번째로 경기도 과천 지식정보타운에서 육백오십구 세대 중 공공분양 아파트 삼백십팔 가구를 팔월 달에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인근의 초등학교와 중학교 예정 부지가 있으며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한 중심상업지구에는 생활편의시설과 지하철 사 호선 신설역이 예정됐습니다. 또 아래쪽에는 지난해 삼월 일 순위 평균 경쟁률 백구십삼 대 일을 기록한 제이드 자이가 있습니다. 경기도 시흥 장현지구에서 전용면적 오 구에서 팔사 오백삼십사 가구를 팔월 달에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인근의 진말초등학교와 장곡중학교, 공원 용지 등이 있으며 월곶에서 판교로 이어지는 월판선 장곡역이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경기도 파주 운정신도시 삼 지구에서 전용면적 오 구에서 팔사 육백육십 가구를 팔월 달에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인근의 유치원과 초등학교, 중학교와 고등학교 예정 용지가 있으며 대규모 공원 용지와 도래공원, 파주 어린이 천문대 등도 가깝습니다. 인천 검단 신도시에서 전용면적 칠사에서 팔사 천육백육십육 가구를 구월 달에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의 한별 초등학교와 원당 중학교와 고등학교, 그리고 대규모 공원 용지와 영어 마을이 있으며 인천 일 호선 연장선 신설역이 도보 거리에 위치합니다. 또 같은 달에 인천 검단 신도시 에이에이 육 블럭에서는 전용면적 오 구 타입 팔백이십이 가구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의 영어마을과 초등학교, 중학교와 고등학교가 계획됐으며 인근에 인천 일 호선 연장선 신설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올해 검단에서 분양한 민영분양 아파트는 일반 공급 일 순위 기준 금강 펜테리움 오십칠 대 일, 검단 신도시 에미지 평균 이십오 대 일, 검단 신도시 우미린 평균 이십일 대 일에서 이십삼 대 일로 마감됐습니다. 공공분양 아파트 청약은 현재 수도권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일정한 금액 이하의 소득이랑 자산 기준 충족해야 됩니다. 먼저 소득은 외벌이 신혼부부와 생애 최초 백에서 백삼십 퍼센트, 다자녀와 노부모 부양 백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부동산은 이억 천오백오십만 원, 자동차 삼천사백구십육만 원 이하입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주택 크기에 따라 소득이랑 자산 기준 다르게 적용합니다. 전용면적 오 구 타입은 소득 백 퍼센트와 자산 기준 충족해야 되지만 전용면적 육십 초과는 별도로 소득이랑 자산 기준 적용하지 않습니다. 특공이랑 일반 신청하시는 분들은 주택청약 종합저축 또는 청약저축 가입자로 신청하는 유형에 따라 육 회 또는 이십사 회 이상 월 납입 금액을 납부했어야 됩니다. 특별공급은 다자녀와 노부모 부양, 신혼부부, 생애 최초 등이 있으며 같은 세대에서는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청약통장 이십사 회 이상 납입한 무주택 세대주가 일 순위로 신청할 수 있으며 당첨자는 삼 년 이상 무주택 세대 중에서 저축 총액이 많은 순서로 선정합니다. 이상으로 젬스톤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